여기로 우리 그 시내. 아, 어. 아, 내, 내가 그때 최재형
ochenta por ciento de la población murieron y en su mayoría hombres, noventa por ciento de, de fértil y quedando solamente mujeres.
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펜션이야?
어, 저게 다 있어.
아.
잠잘 수 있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 얘기 한 거야. 펴서 찍은 거.
아, 억지 억지 어떡하나 진짜.
현수막 안 보이네.
아, 봐.
걷었나 보다. 걷었나 봐. 여기 제일 있네.
너무 더 인기 많아져서.
여보.
왜?
여보 멋있다.
그만 찍어 이제. 많이 찍었어.
야.
음, 너무 오랜만에
잡채빵 그 부추빵 살려면 이 줄이 아니래.
음.
저쪽에 줄이 따, 또 따로 있어 밖으로. 그거 가니까 줄이 또 거기도 어 해가지고.
자, 일단 이거 볼게요.
상추를 여기다 넣어줘야지.
마늘을 넣었다가 버리는 거야.
밥 나눠줘?
이거를 이렇게 막 꺼내서 먹구나. 이렇게 그래 이거다.
오! 뭐야, 치즈 늘어나?
이렇게.
아, 치즈래.
성공했다 드디어. 아까 계속 팠는데.
이거 다 안 타겠지? 오, 약간 갈색깔인데?
잘 구워가지고 이렇게 하면 떼진다.
아, 그렇게 하면, 아, 어?
어떻게?
아니, 그냥 이렇게 찍을 건데.
아, 그렇게 하라고?
어.
나 뭐 떼달라고.
아, 그냥 찍는 거야.
떼는 거니까.
<laughs> 어, 아, 뗄 수 있나?
어, 이게 지금, 아, 굳었다.
응. 아, 오케이.
이거를. 어! 아, 굳어서 안 된다.
그래.
아까처럼.
어, 잤는데 아침에 일어났다. 엄마가 이렇게 하면서 밥 먹어라. 아, 싫다. 나 지금 배 안 고프다. 나 지금 막 아, 됐다. 말면서 말했는데 아빠가 똑같이 나랑. 아, 왜 나한테 화를 내지? 나 지금 스무 살인데. 아, 혼자라고 엄마가 보고 아, 아빠도 술을 먹었구나. 그래, 우리 집 진짜.
별로 엄청 많이 하니까 나도.
아니, 우리 집에서 이제 술을 먹는다?
그래서 가끔씩 뭔가 이거를 분석을 해보긴 했어. 내가 왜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할까?
음, 시- 맞아요.
근데 그냥 심심하니까, 결론은. 어, 심심하고.
음,
내가 이거를 먹고 싶었다고 내가.
그보다 더 심한 게 저예요.
아, 근데
음.
헬도님 그 다이어트는 갑자기 왜? 그 아까 보- 단체 톡 보니까 다이어트 어 얘기하더만.
다이어트 한다고 언니?
누가 내가?
You have the time of your life, every single night, the confetti's raining down. You put your hands to the sky, center of the crowd, you're the talk of the town. And I tell myself I don't want that, what glitters ain't gold. I tell myself I don't.